엄마의 사랑이 독이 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다우서 네임닥터입니다. 오늘 저는 한 어머니의 눈물을 먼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40대 초반 10살 딸 은지를 키우는 한 어머니가 제게 보낸 메시지입니다. 선생님, 저는 아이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합니다. 제 인생 전부를 아이에게 바쳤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아이는 저만 보면 도망가나요? 왜 저만 보면 문을 닫나요? 제가 엄마 자격이 없는 건가요? 이 메시지를 받은 날 저는 한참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어머니의 고통은 결코 그녀의 잘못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은지는 엄마만 보면 숨이 막힌다고 했습니다. 엄마 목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요. 엄마가 웃으면서 말해도 저한테는 화난 것처럼 들려요. 엄마랑 같은 방에 있으면 너무 불편해요. 더 고통스러운 것은 은지가 어머니와 대화를 완전히 단절했다는 사실입니다. 은지는 엄마가 다가오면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은지야, 밥 먹자. 은지야, 엄마가 도와줄게. 싫어요. 나가요. 은지야, 엄마가 너 사랑해. 침묵. 그리고 등을 돌립니다. 은지 엄마는 매일 밤 이불을 적셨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내가 아이에게 나쁜 엄마인가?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육아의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예측 가능한 이름 주파수 충돌의 비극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의 사랑이 왜 아이에게 상처가 되는지 그 과학적 이유를 명확히 밝히고 해결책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다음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째, 왜 내 아이가 나만 보면 힘들어하는지 그 근본 원인을 알게 됩니다. 둘째, 왜 우리 성격이 계속 부딪히는지 그 에너지 시스템의 오류를 발견하게 됩니다. 셋째, 오늘 당장 적용할 수 있는 네임닥터의 구체적 처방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한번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하셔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이름 주파수입니다. 네임닥터는 사주를 풀지 않습니다. 우리는 훈민정음 해례본에 근거한 소리 에너지 물리학을 다룹니다. 모든 사람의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이름의 첫 글자 자음은 강력한 소리 코어 주파수를 발생시킵니다. 이 주파수는 그 사람의 성격, 기질, 소통 방식을 결정하는 핵심 코드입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에 따르면 한글 자음은 5가지 소리 분류로 나뉩니다. 첫째, 어금니 소리 기역, 키읔. 이것은 목 에너지 주파수입니다. 나무가 자라나듯 뻗어나가는 확장형 성격입니다. 적극적이고 도전적이며 새로운 것을 추구합니다. 둘째, 혀소리 니은, 디귿, 리을, 티읕. 이것은 화 에너지 주파수입니다. 불꽃처럼 빠르고 열정적인 폭발형 성격입니다. 즉각적이고 감정적이며 빠른 결정을 선호합니다. 셋째, 입술소리 미음, 비읍, 피읍. 이것은 수 에너지 주파수입니다. 물처럼 흐르고 적응하는 유연형 성격입니다. 부드럽고 공감적이며 상황에 맞춰 변화합니다. 넷째, 입소리 시옷, 지읒, 치읒. 이것은 금 에너지 주파수입니다. 쇠처럼 단단하고 예리한 정밀형 성격입니다. 신중하고 분석적이며 완벽을 추구합니다. 다섯째, 목구멍 소리 이응, 히읗. 이것은 토 에너지 주파수입니다. 대지처럼 안정적이고 포용하는 중심형 성격입니다. 차분하고 신뢰감이 있으며 조화를 중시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으시죠? 부모도 이름 주파수를 가지고 있고 아이도 이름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두 주파수가 충돌할 때 발생합니다. 자연에는 오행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미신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격 유형 간의 충돌 패턴을 설명하는 과학입니다. 목 성격은 토 성격과 충돌합니다. 확장형은 안정형을 답답하다고 느낍니다. 안정형은 확장형을 산만하다고 느낍니다. 토 성격은 수 성격과 충돌합니다. 중심형은 유연형을 일관성 없다고 느낍니다. 유연형은 중심형을 융통성 없다고 느낍니다. 수 성격은 화 성격과 충돌합니다. 유연형은 폭발형을 너무 강하다고 느낍니다. 폭발형은 유연형을 너무 약하다고 느낍니다. 화 성격은 금 성격과 충돌합니다. 폭발형은 정밀형을 너무 느리다고 느낍니다. 정밀형은 폭발형을 너무 조급하다고 느낍니다. 금 성격은 목 성격과 충돌합니다. 정밀형은 확장형을 너무 대충한다고 느낍니다. 확장형은 정밀형을 너무 까다롭다고 느낍니다. 이것은 누가 옳고 그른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주파수가 맞지 않는 문제입니다. 마치 두 개의 라디오 주파수가 같은 공간에서 겹쳐지며 발생하는 엄청난 잡음과 같습니다. 이 잡음은 가족 전체의 에너지 시스템을 교란시키는 치명적인 오류가 됩니다. 이제 은지 엄마의 케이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은지 엄마의 이름 첫 글자는 라였습니다. 리을은 혀소리입니다. 혀소리는 화 에너지, 즉 폭발형 성격입니다. 뜨겁고 빠르고 열정적이며 추진력이 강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은지 엄마는 이런 소통 스타일을 가졌습니다. 빨리빨리 해야지. 엄마가 다 해줄게. 적극적으로 말해봐. 왜 그렇게 느려? 답답해. 반면 딸 은지의 이름 첫 글자는 은이었습니다. 이응은 목구멍 소리입니다. 목구멍 소리는 토 에너지, 즉 중심형 성격입니다. 차분하고 신중하며 안정을 추구하는 성격입니다. 은지는 이런 소통 스타일을 원했습니다. 천천히 생각하고 싶어요. 제가 스스로 해보고 싶어요. 말하기 전에 정리하고 싶어요. 서두르면 더 불안해요. 보이시나요? 화, 토. 이 두 주파수는 근본적으로 충돌하는 관계입니다. 은지 엄마는 빠른 템포로 말합니다. 은지야, 빨리 준비해. 늦겠어. 왜 그렇게 느려? 엄마가 해줄까? 빨리 대답해봐. 왜 가만히 있어? 하지만 은지는 이 빠른 템포를 압박으로 느낍니다. 은지의 내면, 엄마가 계속 재촉해. 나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데. 엄마 목소리가 너무 커. 무서워. 내가 뭐라고 말하면 엄마가 또 빨리 끊어버릴 거야. 그래서 은지는 침묵으로 대응합니다. 은지 엄마는 이 침묵을 반항으로 해석합니다. 너 지금 엄마 무시하는 거야? 말 좀 해봐. 왜 가만히 있어? 엄마가 이렇게 도와주는데 왜 고마운 줄 모르니? 이 순간 은지는 더 깊이 침묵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결국 방문을 닫아버립니다. 더 가슴 아픈 것은 두 사람 모두 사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은지 엄마의 사랑 표현. 엄마가 다 해줄게. 빨리 해결하자. 엄마가 알아서 할게. 하지만 은지가 원하는 사랑. 천천히 기다려줘. 내 마음을 들어줘. 내가 할 수 있게 지켜봐줘. 보이시나요? 은지 엄마는 행동으로 사랑합니다. 은지는 존재로 사랑받고 싶어합니다. 이것이 이름 주파수 충돌의 가장 큰 비극입니다. 사랑은 충분한데 그 사랑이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은지는 엄마의 사랑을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엄마의 사랑이 은지에게는 압박의 주파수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은지 엄마는 딸의 사랑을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딸의 침묵이 엄마에게는 거부의 주파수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은지와 엄마의 하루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빨리 일어나. 학교 늦어. 천천히 일어나며 멍하니 있음. 왜 그렇게 느려? 답답해. 더 느려짐, 마음이 얼어붙음.
빨리 먹어. 밥 식겠어. 천천히 씹으며 생각에 잠김. 너 대체 언제 다 먹을 거야? 식욕이 사라짐. 포크를 내려놓음. 숙제했어? 빨리 보여줘. 아직 하고 있어요. 아직? 언제부터 했는데? 숙제를 숨김. 방문을 닫음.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음이 뭐야? 제대로 말해봐. 침묵. 너 지금 엄마 무시하는 거지? 눈물을 흘리며 방으로 들어감. 일상의 모든 순간이 이렇습니다. 은지 엄마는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하는 거지? 나는 그냥 아이를 사랑하는데. 은지는 생각합니다. 엄마는 나를 이해 못해. 나는 엄마가 무서워. 이 충돌이 지속되면 은지의 자아인식이 왜곡됩니다. 은지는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느려. 나는 엄마를 실망시킨다. 나는 잘못된 아이다. 나는 엄마가 원하는 아이가 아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생각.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은지 엄마 역시 무너집니다. 나는 나쁜 엄마다. 나는 아이를 행복하게 못하는 엄마다. 나는 육아에 실패했다. 나는 엄마 자격이 없다. 두 사람 모두 죄책감 속에서 고통받습니다. 하지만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이것은 이름 주파수 충돌이라는 보이지 않는 벽 때문입니다. 은지 엄마가 저를 찾아왔을 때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모르겠어요. 저는 아이를 위해 모든 것을 했어요. 좋은 학교, 좋은 학원, 좋은 옷, 좋은 음식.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아이에게 줬어요. 그런데 아이는 저를 피해요. 제가 다가가면 도망가요. 제가 말을 걸면 대답을 안 해요. 제가 안아주려고 하면 몸을 경직시켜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제가 아이에게 나쁜 엄마인가요? 저는 은지 엄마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은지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은지 엄마가 대답했습니다. 은지요. 은은할 은, 지혜지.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은지 엄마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어머님 성함의 첫 글자가 무엇인가요? 라영이요. 멜라, 꽃뿌리형, 리을과 이응, 화와 토, 폭발형과 중심형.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어머님, 이것은 어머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어머님과 은지양은 근본적으로 다른 주파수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어머님의 이름 라는 화 에너지, 즉 빠르고 열정적인 주파수입니다. 은지양의 이름 은은 토 에너지, 즉 차분하고 안정적인 주파수입니다. 이 두 주파수는 자연적으로 충돌하는 관계입니다. 은지 엄마는 눈이 커졌습니다. 그럼 제가 아이한테 뭐라고 말할 때마다 그게 아이한테는 공격으로 들린다는 말씀이신가요? 정확합니다. 어머님은 사랑으로 말씀하시지만 그 사랑의 주파수가 은지양에게는 압박으로 전달됩니다. 반대로 은지양은 존중받고 싶어서 침묵하지만 그 침묵의 주파수가 어머님에게는 거부로 전달됩니다. 은지 엄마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걸 고칠 수 없나요? 저는 은지 엄마를 바라보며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완벽하게. 이 충돌을 해결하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개명입니다. 학교, 친구관계, 아이의 정체성. 모든 것이 걸려 있습니다. 두 번째, 아호 사용입니다. 일상에서 부를 수 있는 새로운 호칭, 즉 주파수 중화 아호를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소통 방식의 주파수 전환입니다. 어머님이 은지양의 주파수에 맞춰 소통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저는 은지 엄마에게 이 세 가지 방법을 결합한 처방을 내렸습니다. 화 주파수와 토 주파수의 충돌을 완화하려면 그 사이에 수 주파수를 넣어야 합니다. 왜일까요? 수는 화를 진정시키고 토를 부드럽게 합니다. 저는 은지를 위해 수코드가 담긴 새로운 이름을 지어드렸습니다.
입술소리 미음이나 비읍을 활용한 부드러운 소리의 조합이었습니다. 그리고 은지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앞으로 집에서는 이 새로운 이름으로 아이를 불러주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소통 방식입니다. 저는 은지 엄마에게 주파수 전환 대화법을 교육했습니다. 빨리 준비해. 늦겠어. 은지야, 천천히 준비해도 괜찮아. 엄마가 기다릴게. 왜 대답을 안 해? 말 좀 해봐. 은지야, 내가 생각할 시간을 줄게. 준비되면 말해줘. 엄마가 다 해줄게. 빨리. 은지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엄마는 옆에서 지켜볼게. 왜 그렇게 느려? 답답해. 은지야, 내 속도가 있구나. 그게 내 방식이구나. 이 전환의 핵심은 템포를 늦추고 기다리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화 주파수를 수 주파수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은지 엄마는 처음에는 어색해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느리게 말하면 제가 답답해요. 저는 은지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어머님이 답답하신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님은 화 주파수를 가지고 계시니까요. 하지만 은지양을 살리려면 어머님이 주파수를 바꾸셔야 합니다. 이것은 어머님의 사랑을 은지양이 받을 수 있는 주파수로 변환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6개월이 지났습니다. 은지 엄마로부터 메시지가 왔습니다. 선생님, 기적이 일어났어요. 저는 매일 아침 아이의 새로운 이름을 불렀어요. 그리고 제가 말하려고 할 때마다 한 템포 늦췄어요. 처음에는 정말 답답했어요. 제 성격상 빨리빨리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2주쯤 지나니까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이가 저한테 먼저 말을 걸었어요. 엄마, 오늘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요. 저는 그 순간 울었어요. 제 딸이 10년 만에 처음으로 제게 마음을 연 거예요. 그리고 한 달쯤 지나니까 아이가 제 옆에 앉았어요. 제가 TV 보고 있는데 아이가 슬그머니 와서 제 옆에 앉더니 제 팔을 잡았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함께 있었어요. 10분쯤 지났을까요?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이렇게 있으니까 좋아. 선생님, 제가 10년 동안 간절히 바랐던 게 이거였어요. 아이가 제 옆에 있는 것, 아이가 저를 편안해하는 것. 저는 그동안 아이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아이를 제 방식으로 바꾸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사랑은 상대의 주파수를 존중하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내 아이가 나만 보면 피한다. 아이와 대화가 안 된다. 내가 뭐라고 하면 아이가 방문을 닫는다. 아이가 나를 거부하는 것 같다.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것은 육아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름 주파수 충돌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케이스를 체크해보세요. 본인 이름의 첫 글자 자음은 무엇인가요? 기역, 키읔, 목 확장형, 니은, 디귿, 리을, 티읕, 화 폭발형, 미음, 비읍, 피읍, 수 유연형, 시옷, 지읒, 치읓, 금 정밀형, 이응, 히읗, 토 중심형. 자녀 이름의 첫 글자 자음은 무엇인가요? 기역, 키읔, 목 확장형, 니은, 디귿, 리을, 티읕, 화 폭발형, 미음, 비읍, 피읍, 수 유연형, 시옷, 지읒, 치읓, 금 정밀형, 이응, 히읗, 토 중심형. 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세요. 만약 충돌 관계라면 목과 토 확장형 중심형 충돌, 토와 수 중심형 유연형 충돌, 수와 화 유연형 폭발형 충돌, 화와 금 폭발형 정밀형 충돌, 금과 목 정밀형 확장형 충돌. 이 관계에 해당한다면 여러분 가족에게 이름 주파수 충돌이 일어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제안을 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댓글에 다음 정보를 남겨주세요. 본인 이름의 첫 글자 자음 예 리을 시옷 이응, 자녀 이름의 첫 글자 자음 예 기역 미음 히읗, 현재 겪고 있는 문제 예 대화 단절 반항 거부감 등 선착순 100분께 네임닥터가 직접 댓글로 1차 주파수 충돌 진단을 해드립니다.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문제의 실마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다우서 공식 채널을 통해 1대1 주파수 융합 정밀 분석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지 엄마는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매일 밤 이불을 적시며 자책했습니다. 내가 나쁜 엄마야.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은지 엄마는 좋은 엄마였습니다. 다만 주파수 전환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6개월 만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은지는 이제 엄마를 편안해합니다. 은지 엄마는 이제 딸의 사랑을 느낍니다. 그들은 이제 같은 주파수로 소통합니다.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충분합니다. 다만 그 사랑을 아이가 받을 수 있는 주파수로 전환하는 법을 배우시면 됩니다. 엄마의 사랑은 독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주파수가 맞지 않았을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이 다시 하나로 연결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같은 고민을 하는 다른 엄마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남편과 아내의 이름 주파수 충돌을 다뤄보겠습니다. 부부 관계가 힘든 이유, 그것도 주파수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auseoTV 네임닥터였습니다.